자, 그 다음에 문제 4번입니다. 자, 교류발전기에 대한 다음 강의에 답하시오라 되어 있는데, 자, 일단 교류발전기가 뭡니까? 라고 하게 되면, 자, 우리 삼상교류를 만들어내는 발전기 자체가 여러분들이 기기 시간에 배웠던 동기발전기죠. 그죠? 자, 그래서 교류발전기랑 동기발전기란 말은 같다라는 거, 자, 참고 좀 하시고요. 자, 1번에 정격전압이 6000이고, 그 다음에 정격 출력이 5000kVA 삼상 교류발전기에서 계자전류가 300A, 무부하 전압이 6000이고, 자, 이 계자전류에 있어서 삼상단락전류가 700A로 한다. 그래서 이 발전기 뭐를 구하랍니까? 단락비를 구하랍니다. 자, 그러면 단락비라고 하는 요놈은 우리가 보통 K라고 쓰고요. 자, 요놈의 식은 뭐 IN분의 IS로 이렇게 쓸 수 있고, 자, 또는 여러분들 뭐 고장 계산할 때도 배우셨고 필기할 때도 배우셨는데 퍼센트 임피던스분의 100이라는 걸 쓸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좀 간단하게 구하기 위해서 요걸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N분의 IS. 자, 그래서 IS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단락 전류고요. IN이라고 하는 거는 정격 전류더라. 자, 그러면 우리 동기기에서 정격 전류란 걸 어떻게 구합니까? 라고 하게 되면, 자, 지금 여기에 뭐가 나와 있습니까? 정격 출력이 나와 있고 단위가 어떤 놈인 볼트 암페어인 피상전력이 나와 있죠. 그죠? 자, 그리고 동기발전기는 몇 상 발전기라고 했냐면 3상 발전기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무슨 결선으로 되어 있냐면 Y 결선으로 되어 있거든요. 자, 그래서 뭐 대충 그림만 조금 그려보자면, 자, 얘는 Y 결선이고, 자, 그리고 삼상이기 때문에, 자, 부하를 이제 어디다 걸 거냐면 선과 선 사이에 걸 겁니다. 자, 근데 기기에서 부하에 걸리는 전압들은 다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단자전압, 정격전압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자, 이 전압 자체가 지금 여러분들이 회로에서 배웠던 무슨 전압이랑 같다? 선간전압이랑 같죠, 그죠? 자, 그리고 문제에서 정격전압, 단자전압 줬으니까 이게 무슨 전압이다? V라고 하는 선간전압입니다. 자, 그래서 요 피상전력을 제가 한번 계산을 해보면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죠? 자, 3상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선간전압을 알고 있으니까 루트 3에다가 자, V에다가 또는 뭐 정격전압이니까 VN이라고 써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정격 전류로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이 말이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요 정격 전압이랑 정격 출력 다 알고 있으니까요. 뭐를 구할 수 있겠습니까? 정격 전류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정격 전류는 루트 3이랑 VN 넘어가면 루트 3 VN분의 P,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값들을 다 넣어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P라고 하는 요 값은 얼마냐면 5000kVA거든요. 그래서 5000에다가 여러분들이 얼마를 곱해주셔야 하느냐, 킬로니까 10의 3승까지 곱해주셔야 되고요. 자, 그다음 루트 3에다가 정격전압이 얼마입니까? 6000V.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계산을 하시면 481.132라고 하는 정격전류가 나온답니다. 자, 그럼 정격전류를 구했으면, 자, 문제에서 어차피 단락전류는 여러분한테 줬거든요. 얼마라고 줬냐면 700A라고. 자, 그래서 단락전류가 700이고요. 자, 나누기 우리가 구한 정격전류를 이렇게 잡아 넣어주면 단락비를 알 수가 있다. 자, 그래서 단락비 얼마냐면 1.45가 나온답니다. 1.45. 자, 그래서 답에다가는 1.45. 그리고 단락비, B라는 거는 단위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만 적으시면 되겠다. 자, 간단했죠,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자, 2번 문제입니다. 2번 문제. 자, 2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일단 자, 다음 1번에서 6번에 알맞은 괄호 안의 내용을 크다, 적다, 높다, 낮다라고 답란에 쓰랍니다. 자, 단락비가 큰 교류발전기의 일반적으로 기계 치수가 뭐고, 그 다음에 가격이 뭐고, 풍선 마찰선 철손이 뭐고, 효율은 뭐고, 전압 변동률은 어떻고, 안정도는 어떻다, 이렇게 적으랍니다. 자, 그러면 일단 우리 단락비가 큰 교류발전기라고 돼 있죠, 그죠? 그래서 단락비가 큰 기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뭐라고 배웠죠, 여러분들? 철기계라고 이렇게 배웠죠, 그죠? 자, 그리고 뭐 저한테 필기를 들으셨던 분들은 이렇게 자, 외우기로 했었을 겁니다. 동, 전, 전, 효는 작거나 낮고. 자, 우리가 이런 거를 다 못 외우니까 요 네 가지를 제외한 놈들은 다 나머지라고 했고요. 이 나머지는 싹 다 높거나 크다, 이런 식으로 외우기로 했었거든요. 자, 그래서 동이 뭐냐면 동기 임피던스. 자, 그 다음에 전기자 반작용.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전압 변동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효율이라고 합니다. 자, 일단은 동기 임피던스가 만약에 일단 작다라고 했으니까 여러분들 요 동기 임피던스가 작게 되면 뭐가 작아지느냐? 이 동기기에서 일어나는 전압 강하, 요게 바로 IN의 ZS거든요. 얘가 어떻게 되냐면 자, 작아집니다. 예. 자, 그래서 동기 임피던스가 작아져서 전압 강하가 줄어드니까 전압 변동률도 줄어들 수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나머지 안에 뭐가 있냐면 공극이라는 게 있거든요. 왜냐면 철을 많이 썼기 때문에 기계의 형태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그만큼 공극도 커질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근데 공극이 뭔데요, 여러분들? 계자와 전기자 사이의 공기 틈새라고 배우셨죠, 그죠? 자, 그러면 공기가 있다 보니까 자속이 잘 지나다닐 수 있다, 없다? 없다. 자, 그러면 전기자 반작용이라고 하는 것도 줄어듭니다. 왜 그런데요? 라고 하게 되면 전기자 반작용이 뭐였죠?
전기자 전류에 의해서 발생된 자속이 계자의 주자속에 영향을 주는 현상. 이게 바로 전기자 반작용이었거든요. 근데 공극이 크니까 전기자 전류에 의해서 발생된 자속이 계자의 주자속에 영향을 잘 줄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전기자 반작용이 줄어든다. 자, 그 다음에 기계에 철을 그만큼 많이 썼기 때문에 일단은 형태가 커진댔죠. 그리고 철 많이 썼으니까 철손이라거나 또는 기계의 형태가 커지니까 마찰손, 그리고 공기나 바람의 저항을 받는 면적이 커지니까 기계손이 커진다. 그래서 손실이 커지니까 효율은 어떻게 된다? 낮아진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딱 기억을 하셔가지고 요 빈칸을 한번 채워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자, 1번 같은 경우 일단 기계 치수라 돼 있죠. 그죠? 기계 치수는 커지는 거고, 자, 그 다음에 가격은 당연히 비싸지겠죠. 그죠? 근데 비싸진다라는 뭐 말은 없으니까 높고, 그 다음에 풍손, 마찰손, 철손이 크고, 자, 효율은 어떻게 된다고요? 낮아지겠죠. 그죠? 낮고, 자, 전압 변동률은 적어지고, 자, 그 다음에 안정도는 높아진다. 자, 그래서 이거 제가 적은 요 네 가지는 싹 다 작거나 낮고, 그 다음에 요 못 본 나머지는 다 높거나 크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간단하죠, 그죠? 자, 그 다음에 3번. 자, 비상용 동기발전기의 병렬운전 조건 4가지를 쓰랍니다. 자, 요 같은 경우에는 하도 필기 때도 많이 나오고 실기 때도 조금 단골 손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많이 외우셨을 것 같은데, 자, 이때 자, 우리 실기에서는 답안을 적을 때 항상 정확하게 이렇게 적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기전력에 일단은 뭐가 같아야 되냐면 주파수가 같아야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좀 다적기가 그래가지고 요거는 땡땡 치겠습니다. 기전력에 뭐가 같아야 되냐면 위상이 같아야 된다. 자, 그 다음에 기전력에 파형이 같아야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기전력의 크기가 같을 것. 자, 이렇게 네 가지를 적으라면 되겠죠, 그죠? 자, 근데 만약에 여러분한테 다섯 가지를 적으라 그랬다. 그러면 어떻게 적으면 되겠느냐? 요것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앞에 기전력이란 말이 안 붙습니다. 상회전의 방향이 같을 것. 자, 동기발전기는 삼상발전기이기 때문에 자, 얘는 상회전의 방향이 같아야만 병렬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섯 가지 적으라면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아, 물론 여러분들 답 적으실 때 땡땡 치면 안 되겠죠, 그죠? 저는 시간을 조금 줄이고자 이렇게 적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갔어요.
몇 번 볼 거냐면 5번 볼 겁니다. 5번. 자, 5번 같은 경우에도 정격전압이 6000이고 용량이 6000이고 삼상교류 발전기에서 여자전류가 300이고 무부하 단자전압은 6000이고 단락전류가 800이란다. 자, 똑같이 아까랑 마찬가지로 단락비 구하랍니다. 단락비. 자, 그러면 단락비 구하는 거 아까 뭐 똑같은 식 쓰면 되겠죠. K는 IN분의 IS. 자, 그리고 IN은 아까 우리가 어떻게 구했죠? 루트 3에다가 자, 정격전압 VN에다가 요거분의 P. 자, 이렇게 구했습니다. 자, 그럼 루트 3에다가 정격전압이 지금 얼마냐면 6000V라고 돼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용량이 6000kVA 했으니까 6000 곱하기 10에 3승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값을 한번 계산하시면 얘가 얼마가 나온다 되냐면 577.35가 나온다 돼 있네요. 자, 정격전류가 577.35. 자, 그러면 여기다가 577.35 적으시고, 그 다음에 단락전류는 문제에서 줬죠? 얼마라고? 800A라고. 자, 그래서 요거 계산하시면 1.39 정도가 나온답니다. 예, 그래서 답에는 똑같이 1.39입니다. 이렇게만 적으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거는 아까 풀어봤던 문제고 그냥 값만 달라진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문제 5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문제 5번. 아, 6번입니다. 죄송합니다. 6번이죠. 자, 60Hz로 설계된 삼상 유도전동기를 동일 전압으로 50Hz에 사용할 경우 다음 요소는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수치를 이용해서 설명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볼 문제 7번 있죠. 7번이랑 어떻게 됐냐면 반대인 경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6번만 풀 줄 알면요, 7번도 그냥 무리 없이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6번만 먼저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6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자, 동일 전압이라는 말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주파수가 어떻게 된 거냐면 60에서 50으로 변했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될 경우에 각각 무부하 전류, 온도 상승, 속도라고 하는 요놈들이 어떻게 되는지 수치를 비교해서 설명을 하랍니다. 수치를 이용해서. 자, 그럼 첫 번째, 일단은 무부하 전류부터 한번 볼게요. 자, 요거를 볼 때 여러분들 요거는 지금 유도전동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유도전동기에서 E라고 하는 기전력의 식이 어떻게 됐었냐면요, 4.44. 자, 그 다음에 F에다가 파이에다가 N. 자, 요까지는 변압기랑 동일하죠. 그죠? 그런데 자, 유도기는 K 오메가라고 하는 권선 계수가 붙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자, 지금 뭐가 바뀐 거냐면 전압은 동일하다고요. 아시겠죠? 전압은 동일한데 뭐가 바뀌었다? 주파수가 바뀌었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요거 N이라고 하는 요놈이 뭐였습니까? 권수. 자, 우리 코일을 감은 횟수를 권수라 하죠. 그죠? 근데 권수 같은 경우에 변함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없습니다. 왜? 한 번 감아주면 얘도 바꿀 수가 없는 거니까 얘는 한 번 감으면 일정하겠네요. 자, 그 다음에 K 오메가는 뭔데요? 권선 계수. 자, 이 권선 계수는 여러분들 필기 때 들어봤던 단절권 계수랑 분포권 계수를 곱한 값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는 값이 안 변한다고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때 동일 전압, 전압도 일정하고 이것도 일정하니까 주파수가 변하면 누가 변하겠습니까? 자속이 변하겠네요. 자속이. 자, 근데 이 두 관계는 무슨 관계죠? 반비례 관계 맞습니까? 반비례. 예. 자, 모르겠으면 뭐 넘겨보시면 되죠. F는 자, 파이만 넘겨도 파이분의 뭐가 되나요? E가 되죠. 그죠? 나머지 어차피 안 변하는 거니까 저는 그냥 제외할게요. 자, 이렇게 된다고요. 자, 그러면 얘는 지금 동일 전압이랬으니까 일정한 값입니다. 그러면 주파수가 지금 어떻게 된 거죠? 감소했네요. 감소. 그러면 자속이 어떻게 될까요? 증가합니다. 증가. 자, 그러면 갑자기 이거 왜 이렇게 하는데요? 라고 하게 되면, 자, 이 무부하 전류가 무슨 전류냐면 여자 전류. 여자 전류 우리가 어디서 많이 들어봤던 것 같은데요? 뭐죠? 여러분들? 변압기에서 여자 전류가 무부하 전류였죠. 그죠? 이 여자 전류가 뭐랑 뭐로 나뉘답니까? 자, 철손 전류하고 자화 전류로 나뉘었었죠. 그죠? 자, 근데 지금 우리가 푸는 거 유도전동기인데 왜 변압기 내용을 꺼냅니까? 라고 하게 되면, 자, 여러분들 변압기의 원리가 뭔데요? 전자유도. 우리 패러데이의 전자유도죠. 그죠? 이렇게 배웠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유도기도 원리가 뭐냐면요, 전자유도로 같거든요. 그래서 얘는 자, 무슨 차이입니까? 라고 했냐면 변압기는 2차 측이 회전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유도기는 2차 측이 회전을 하죠. 그냥 회전하냐 안 하냐 그런 차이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원리가 같기 때문에 똑같이 해석이 가능하거든요. 예. 자, 아무튼 여자전류 안에 뭐가 있는데 여러분들? 자화전류. 이 자화전류가 뭐였었냐면 자속만을 만드는 전류거든요. 자, 근데 지금 자속이 어떻게 됐다는 소리입니까? 증가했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여자전류, 즉 무부하 전류도 어떻게 됐을까요? 증가했겠죠. 자, 아니면 뭐 이렇게 봐도 됩니다. 자, 이놈이 무슨 전류라고요? 여자전류, 무부하 전류라고요. 우리 여자전류 어떻게 계산하냐면 보통 변압기에서 이렇게 계산하거든요. XL분의 V라고. 예. 자, 그러면 XL 유도성 리액턴스입니다. 여러분들 유도성 리액턴스는 2파이 FL 맞습니까? 그래서 요거분의 V. 자, 그러면 지금 주파수가 어떻게 된 겁니까? 감소했죠. 감소. 그럼 여자 전류 어떻게 될까요? 예, 증가하겠죠. 이렇게도 계산 가능합니다. 예.
자, 그러면 지금 주파수랑 여자 전류는 무슨 관계라는 소리죠? 반비례 관계라는 소리죠. 반비례 관계. 자, 그러면 반비례 관계를 했으니까 자, 제가 여자 전류 이렇게 쓸게요. I0. 그 다음에 처음에 여자 전류라고 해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쓸 거고, 자, 그 다음에 주파수랑 무슨 관계를 했습니까? 반비례 관계를 했죠. 그죠? 자, 이렇게 쓸 겁니다. 자, 갑자기 반비례하는데 이런 거 왜 쓰는데요? 라고 하게 되면, 자, 주파수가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 여자 전류가 얼마나 바뀌었는지 우리가 계산을 해야 되죠. 그죠? 그래서 저는 반비례 관계라서 반비례식 세우려고요. 예. 자, 그래서 이렇게 세우겠습니다. 자, 처음에 여자 전류, 그 다음에 처음에 주파수, 그 다음에 바뀐 여자 전류, 그 다음에 바뀐 주파수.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처음에 요 무부하 전류 값을 알 수 있나요? 없나요? 모르죠. 그죠? 아, 모르니까 이때는 얼마로 두는 거냐? 처음에 여자 전류는 저는 항상 모르는 값 1로 두거든요. 1. 1로 두고요. 자, 그러면 1대. 자, 처음에 주파수가 몇 헤르츠? 60헤르츠니까 60분의 1. 자, 이렇게 두시고. 자, 그 다음에 후에. 자, 후에 요 전류는 그냥 그대로 X라고 둡시다. 그냥. X라고 두고요. 자, 그 다음에 후에 주파수가 얼마입니까? 52죠. 그죠? 그래서 50분의 1. 자, 그러면 반비례식은 비례식이랑 계산 방법이 같습니다. 식 세우는 방법만 다를 뿐이지. 자, 내항, 외항 곱은 같다. 자, 그러면 내항을 계산하게 되면 60분의 x 되는 거죠. 자, 외항은요, 50분의 1 되는 거 맞습니까? 네. 자, 그럼 x는 자, 60이 넘어가면 어떻게 되나요? 50분의 60 되죠? 자, 그러면 약분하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5분의 6이 됩니다. 맞죠? 네, 5분의 6. 자, 그리고 지금 잘 보시면 여기 계산 과정 없죠, 그죠? 계산 과정 없으니까 굳이 이거 안 남겨주셔도 되고요. 그냥 수치를 이용해서 설명만 하라고 했거든요. 자, 그러면 아까 반비례 관계라고 했지 않습니까? 주파수가 감소했으니까 오히려 요 무부하 전류 어떻게 될까요? 증가하겠죠. 어떻게 증가하겠다? 5분의 6배로 증가하겠다라는 것만 이렇게 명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5분의 6으로 증가. 자, 이렇게만 적어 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온도 상승이라고 돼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온도 상승. 자, 아까 유도기가 원리가 누구랑 똑같다고 했죠? 변압기랑 동일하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변압기 때 배웠던 히스테리시스손이랑 와류손 요거 배웠던 거 혹시 기억나시나요? 예. 자, 그래서 히스테리시스 손 같은 경우에는 자, 변압기에서 주파수랑 반비례하고 전압의 제곱에 비례한다. 자, 그 다음에 와류손 같은 경우에는 주파수랑 무관하고 전압의 제곱에 비례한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주파수가 변했을 때 일단 상관없는 거 누군데요? 와류손은 관련이 없죠. 그죠? 그리고 동일 전압이란 말을 줬기 때문에 전압도 변화가 없습니다. 그럼 와류손은 변화가 있다 없다? 없다. 예. 자, 그래서 지우고, 자, 여기서 변하는 거 누군데요? 라고 하게 되면 히스테리시스 손입니다. 자, 히스테리시스 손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 전압은 일정하다고 했다만 자, 주파수가 어떻게 됐죠? 저하했죠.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 히스테리시스 손실이 어떻게 될까요? 증가하겠네요. 자, 그러면 손실 증가하는 거랑 온도 상승이랑 무슨 관련이 돼 있는데요? 라고 하게 되면, 자, 여러분들 손실이란 것 자체가 다 뭐를 말하냐면 열로 소비되는 에너지를 말하거든요. 열로 소비되는 에너지가 증가를 했다는 소리는 온도 자체가 어떻게 됐다? 증가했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지금 잘 보시면 반비례 관계지 않습니까? 그죠? 그럼 이것도 무슨 식 세우면 된다? 반비례식 아까처럼 세우면 되거든요. 근데 결과가 똑같습니다. 아까 이것도 반비례에서 5분의 6으로 증가했죠? 얘도 마찬가지 5분의 6으로 증가합니다. 예. 자, 그래서 이거는 반비례라서 둘 다 이렇게 된다라는 거. 자, 참고하시고. 자, 그다음 세 번째 속도. 자, 속도라고 하는 요놈은 유도기에서 N은 1-S에 뭐라고 배웠습니까, 여러분들? NS라고 이렇게 배우셨죠, 그죠? 자, 그러면 NS를 우리가 풀게 되면 NS는 P분의 120F라고 하는 동기 속도로 계산이 가능했습니다. 자, 그러면 잘 봅니다, 여러분들. 지금 주파수하고 요 속도는 무슨 관계인가요? 자, 이번에는 비례관계죠, 그죠? 그럼 비례관계니까 얘는 무슨 식 세워서 풀면 될까요? 비례식으로 세워서 풀면 됩니다. 자, 근데 지금 주파수가 저하했죠, 그죠? 그럼 속도도 똑같이 어떻게 할 거다? 저하할 거다. 이거 비례식 세워서 한번 풀어보십시오. 얘는 6분의 5로 오히려 어떻게 되느냐? 감소됩니다. 감소. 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6번 문제 이렇게 풀어봤는데, 자, 7번 문제는 뭐냐면 반대입니다. 반대. 뭐가 반대됐는데로 가게 되면 아까는 60에서 50으로 변했다면요. 지금은 얘는 50에서 60으로 변했거든요. 오히려 주파수가 어떻게 됐을까요? 증가했죠. 그죠? 증가를 하기 때문에 결과 자체가 아까랑 어떻게 되겠습니까? 반대가 돼버립니다. 반대. 자, 그러면 아까 요 두 놈은 5분의 6으로 증가했죠. 근데 반대가 돼야 된댔으니까 어떻게 돼야 될까요? 6분의 5로 감소합니다. 자, 요것도 동일하게 6분의 5로 감소할 거고요. 자, 오히려 속도는 또 반대가 돼가지고 5분의 6으로 어떻게 될까요? 증가합니다. 자, 그래서 6, 7번 문제는 다를 거 없고 그냥 주파수가 위치가 바뀐 겁니다. 아시겠죠? 증가하고 감소하는 게. 자, 그래서 6번 문제 푸니까 7번 문제도 이렇게 해결이 되는구나 라는 거.
에듀윌.